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캠핑 가서 재밌는 날 보내볼 거예요. 이, 이제 한번 해보, 가볼까요? 고고!
먼저 쌀국수 집 가고 그 다음에 캠핑 갈 거예요.
진짜 쌀국수 집 가, 엄마?
음, 우리 어디로 가요?
쌀국수 집!
<laughs> 캠핑 캠핑 갈 건데 먼저 쌀국수 집에서 저녁 먹고 가요.
여긴가? 음, 여덟 시까지인데 지금이 일곱 시 반.
지금이 지금이 치 seven seven thirty-three.
음, 애들은 안 울고. 울 거야? 어,
음,
지금.
쭉 끝까지 가서
백, 뭐, 뭐 써있지 않나?
백육이다, 여기다.
여기다 쳐야 되겠다, 여기다가.
안녕.
그냥 오늘은 캠핑에 와서 수영장도 놀고 재밌게 한번 놀아볼 거예요.
오늘은 캠핑에 와서
신발 갖다 놓으라고, 안에다 넣어놓으라고. 여우 있다고. 뱀도 있대요. 여우도 있고. 네, 굿모닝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생겼네요. 오리도 있고, 어제 여우, 어젯밤에 여우가 신발 가져가지도 않았고, 저쪽으로는 바다고, 저쪽 우리 애들 있는데, 레아야!
우리들 다 키우고 싶다.
야, 너 키우잖아, 야, 아빠는.
난 오리들을 키우고 싶다고.
저희 텐트 자리입니다. 여기는 오늘 누가 온다 그러는 것 같은데. 어이야.
안 내 거야.
가자.
일어나 가자.
한 바퀴 둘러보고.
오리 오도리야 안녕.
안녕.
저 레아는 안 와 또. 들어간 거 아니야?
네.
여기 일 박에 오십 불이었지?
음.
이 박 어, 사십팔 불.
사십팔 불이구나.
그럼 시월, 시월 며칠날 또 예약했어?
시월 십일일.
시월 십일일? 십일일 날 또 그때 또 오고.
여기서 신발 벗고 갈래, 엄마.
아, 들고 와, 그럼 신발 거기서.
여기가 밥해 먹는 데고, 사람들은 다 캠핑카를 타고 왔고,
응. 응.
우리 집은 저기 텐트가 있고.
와. 기다려.
Welcome. 일로 와.
엄마 빨리 와.
음. 음.
해파리다. 엄마 이것 봐.
이런 건 뭐야? 캔버스인가?
내가 그거 터지면.
음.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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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걔 만지지 마.
음. 해. 찰칵. 아, 됐다.
엄마 이거 들고 있어줘.
작게 놀이터도 있고. 여기가 내 자리네. Hi. Good, thanks. How are you?
Well, thank you.
오, 이 동네, 이 동네 도서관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거 너, 너 책들이다.
음. 헉, 뭐야, 여기도, 여기도 parking 티켓 내야 되네. 한 시간에 이 불. 여기 다 한 시간에 이 불씩 내고 주차 안 되네. 여기 주차비 내야 돼. 어. 너무했는데.
바베큐도 돈 내나? 바베큐도 돈 내는 것 같은데?
바베큐는 아닐걸? 바베큐는 어우, 사람들 벌써 물놀이를 하네.
너무 좋다.
어.
봐봐, 여기 엄청 낮아가지고 여기서 그냥 물.
내 낮은데 얼마 뭐 낮지. 전에 저 위에서 여기 내려보면서
일로 내려가자, 얘들아.
예! 수영장을, 수영복 가져왔죠, 엄마?
이런 거, 이런 거 배를 하나 사야 돼.
조금 있다가.
이런 거 배.
나는 그냥 잘해.
카누?
어, 카약.
카약? 여기 카약 타기 되게 좋다.
어, 물이 잔잔해서.
Paddleboard 그거다.
어, 어.
그냥 발만 자, 갈게.
그래.
발만이야. 라임아, 물 차갑지?
어, 너무 좋아.
유한이도 들어가.
여기까지 힘들게 왔습니다. 애들이랑 짐이랑 얘는 울고. 와, 여기 몇 번 와봤는데 여기 처음 와보네. 와, 파도 되게 세다. 파도가 세서 그런지 서핑 타는 사람들도 있고. 어, 무서워. 오, 우와, 저거 진짜 크다. 오, 우와, 잘 안 보일 것 같다.
엄마! 오지마. 하나도 없잖아. 아니, 가만히.
하나도 없어? 이런 거 다 조그마한 쉘이야. 앉아서 봐봐, 하얀 건데.
추면 여기 들어가나?
여기 그거 있네, 너. 다 깨졌네.
여기가 이제 바다하고 이쪽하기 강하고 만나는 곳입니다. 쟤네는 샤워를 하고 왔는데 또 저렇게 다 적셔가지고. 아이 무서워, 아이 무서워.
내가 여기에서 가볼게.
Just found that berry. Do they want to play with it? I was standing on it, so what a dig.
좋아.
싸우겠군. 싸우겠군. 하나, 둘, 셋.
언니 재밌어?
나 근데 찍지 마. 나 할 거야.
그래서 춥다. 이게 해줄게. 손, 손. 이한이 손. 우와, 우리 이한이 손 진짜 크다. 우와, 이한이 손 진짜 크다. 어이? 거기 있네.
나무다.
나왔다.
나무.
저는 자상한 아빠의
나도.
도망도 안 가, 이거. 이, 이 동네 비둘기.